안녕하세요, 강팀장입니다. 오늘은 신혼부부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단지의 이름은 트루아종이라고 하고요. 파주 금촌역을 기점으로 한 중소아파트 단지와 모든 생활 인프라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금촌역과는 700m 거리에 있으며 초등학교와는 도보 7분, 그리고 중고등학교와는 도보 한 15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가까운 서울문산 고속도로 진입은 금촌 IC까지 차량 10분입니다. 1km 거리에 녹지공원과 공릉천도 위치해 있습니다. 무엇보다 신축 전세, 그것도 테라스 복층을 전세보증보험 가입으로 입주하실 수 있는 점, 가장 큰 메리트인 점인데요. 금액은 2억 7천, 신용도에 따른 차이가 있겠지만 80% 대출이 가능합니다. 영상 업로드 날짜 기준 현재 보름 만에 60% 이상 전세 완료된 상태이므로 서두르셔서 빠른 방문 추천드립니다. 단지는 총 3개 동 20가구이며 모든 가구가 복층형 구조로 탑층은 단독 옥상 테라스가 제공됩니다. 그럼 실내 모습 함께 감상하시죠. 거실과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제공되며 55인치 TV까지 옵션 사항으로 정말 몸만 오면 되는 집이 맞는 것 같습니다. 주방에는 삼성 식기세척기와 850리터 냉장고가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I go hungry, I go black and blue. I go crawling down the avenue. No, there's nothing that I wouldn't do to make you feel my love.
다용도실에는 삼성 그랑데 드럼 세탁기와 건조기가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The storms are raging on the rolling sea and on the highway of regret. The winds of change are blowing wild and free. You ain't seen nothing like me yet. I could make you happy, make your dreams come true. Nothing that I wouldn't do. Go to the ends of the earth for you To make you feel my love.
네, 어떠셨나요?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과 안내가 필요하신 부분은 자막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따뜻하게 반응하고 뜨겁게 결론 내드리는 그런 신우하우징이 되겠습니다.
To make you feel my love.
감사합니다.